全世界65亿人口，
전 세계 인구가 65억인데 불교를 믿는 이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信佛的并不多，全世界的人口也没有，
전 세계 인구도 없습니다. 경전에서 말한 것과는 같지 않습니다.
不像经上所说的，听到名字就起恭敬心的，
명호를 듣고 공경심을 일으키는 사람이 그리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还不 是这么普遍。对，所以要经过赞叹、宣扬。
그래서 찬탄과 선양함을 거쳐야 합니다.
谁赞叹谁宣扬呢？
누가 찬탄하고 누가 선양하는가 하면 바로 사부대 중에 불제자들입니다.
就是四众 弟子，四众弟子要向众生啊 赞叹宣扬地藏菩萨、观世音菩萨这些文殊普贤这些大菩萨，让他们知道闻到名字就怀得利益，
사부대 중 불제자들이 중생들에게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문수보현 대보살들을 찬탄하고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명호만 듣게 해줘도 바로 이익을 얻게 됩니다.
他就不 信，听到名字
믿지 않더라도 명호만 들어도 선근을 심게 됩니다.
种这个善根，听到地藏名字
지장보살 명호만 들어도 선근을 심게 되는 겁니다.
给他种下善根。种了 善根有什么 好处呢？
선근을 심으면 무슨 좋은 점이 있는가?
能断三恶道的 苦难。
삼악도의 고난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例如说吧，我四众弟子，
예를 들면 우리 사부대중 가운데에도
没四众弟子没听说 观世音名 字的
관세음보살 명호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还是不少。听着占察三恶业报经的经的 名字很少，
점찰선악업보경의 경전 이름을 들어본 사람이 아주 적습니다.
地藏经听到的学的人还多一点。
지장경을 듣고 배우는 사람은 조금 많은 편입니다.
我们现在讲的大乘大 戒十轮经啊，
우리가 지금 강설하는 대승 대지 십륜경은 극도로 적습니다.
那就极少了。那在历史上，
역사상 현장법사가 번역하고는 강설을 안 했습니다.
玄奘法师翻译的，他没有讲，翻译完了，那在藏经 里有这个大 乘大戒十轮经。
번역을 마치고 나서 그 경전 목록에 이 대승 대지 십륜경이 있습니다.
三宝弟子很多人 没有听到这部 经的名字。
삼보제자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경전 이름을 듣지 못했을 겁니다.
咱这三恶业报经
점찰선악업보경을 번역되고 나서 강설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翻译完了，讲解的没 有，只有明朝农业大师做了一部占察一书，
오직 명나라 우익대사가 점찰의소를 한 권 지었습니다.
占察禅的一书，
점찰 참법의 의소입니다.
大集十轮经没有。
대승대집 십륜경은 없습니다.
弘一大师提倡占察善的一部经，做占察轮，
홍일대사가 점찰선악업보경을 제창하고 점찰윤상을 만들었습니다.
并没有提倡大乘大集十轮经，
대승대집 십륜경은 제창하지 않으셨습니다.
因为这部经所说的道理，这部经是在这个月藏经，佛说月藏经，月藏菩萨的法会圆满之后，地藏菩萨来了。
왜냐하면 이 경전에서 설하는 도리가 부처님께서 월장경을 설하시고 월장보살의 법회를 원만히 회향한 후에 지장보살께서 오셨습니다.
大家看着那地藏经也 是地藏菩萨从南方来，
여러분이 보는 지장경도 역시 지장보살께서 남방에서 오셔서
人家佛说地藏经啊，此事月藏经讲完之后，现种 种的瑞相，这经文上会讲的。
부처님께서 지장경을 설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경전은 월장경을 설해 마친 후에 여러 가지로 서상이 나타났습니다. 경문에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那个第四天的
그 제석천인 무구생 천왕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无垢生天王问佛，为什么有这种异象呢？
왜 이러한 이적과 서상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种种庄严相呢？佛就赞叹地藏菩萨功德，说地藏王菩萨现身来了。
부처님께서 바로 지장보살의 공덕을 찬탄하셨습니다. 지장보살이 현신해서 오신 것입니다.
这部经发起的人是好一问菩萨，
이 경전이 설하도록 청한 사람은 호의문보살입니다.
那感觉这个情况很奇异，问菩萨，问这个佛，佛给他说地藏不可思议功德。
그는 상황이 기이한 것을 느끼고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말씀하셨습니다.
完了以后又问，还往 下问，佛说不可说，不可说，不给他说，要再请问。
마치고 나서 호의문보살이 계속 물으니까 부처님께서 불가설 불가설이라고 하셨습니다.
佛在说这个
다시 또 질문을 하니까 부처님께서 이 대승대집 십륜경을 설하셨습니다.
大 乘大集十轮经。不过在地藏经里头，佛地藏菩萨没说咒，占察善那业报经也没说咒，没 说咒语。
그러나 지장경에서는 지장보살이 진언을 설하지 않았습니다. 점찰선악업보경에서도 진언을 설하지 않았습니다.
那在地藏大集十轮经里头，地藏菩萨说一个具足水火吉祥光明大吉明咒总持章。
지장대집 십륜경에서만 지장보살께서 구족 수화 길상광명 대기명주 총지장을 설하셨습니다.
这个经有个密宗，有个密宗，密 意。
이 경전에는 비밀하고 비밀한 뜻을 지닌 진언이 있습니다. 이 이하는 서분의 대의입니다.
这一下 呀，大致就是区分，大概跟大家说到这里吧。
서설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如是我闻，一时薄伽梵，在却罗地也山，诸摩尼仙所依住处，以地与大比丘众聚，
여시아문 일시의 바가범이 거라제아산에서 제모니선 소의 주처에서 여대비구 중 구
为过数量的大声闻声。
위과 수량대 성문승 복유 보살 마살중과 위과 수량의 대보살승
复有菩萨摩诃萨众，为过数量的大菩萨声。说月障已，就是这个时候说完了 月障经已完了，圆满了。
설월장이 이때 월장경을 설에 마쳤다는 것입니다.
我地藏菩萨来的，来的，续份呢。
지장보살께서 오셨습니다. 바로 서분입니다.
如是我一时薄伽梵呢，薄伽梵就是佛，其他的经如是能闻， 也是佛在某处，这叫什么？
여시아문 일시의 바가범이 이와 같이 내가 들었습니다. 한때 부처님께서 어느 곳에서 이것을 육성정신이라고 합니다.
六成正信。
이 육성정신은 화엄경을 주석한 청량국사께서
这个六成正信呢，是清凉国师环境的著述，清凉国师他创造的，
창조한 것입니다. 전에는 이렇게 해석하지를 않았었습니다.
以前没有这样解释，是吧？用六种成就证明说这部经是真的。
6가지 성취로서 이 경전이 진실함을 증명합니다.
这个六成正信序啊，就是一切经的通 序，都是这样说，每部经前头都这样说。
이 육성정신서는 바로 일체경전의 공통적인 순서입니다. 모두 이렇게 설합니다. 모든 경전의 앞부분에서 이렇게 설합니다.
如是我闻， 一时薄伽梵。
여시아문 일시 바가범.
如是呢，要信成就，文我闻呢，文成就；
여시는 신성취입니다. 문은 문성취입니다.
一时呢是时成就，薄伽梵呢是说法主成就，
일시는 시성취입니다. 바가범은 설법의 주성취입니다.
却罗帝也三是处成就，
거라제아사는 처성취입니다.
处成就。说这部经是可信的，如是，
이 경전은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시는 바로 신성취입니다.
这就是信成就。信什么呢？
무엇을 믿는가 하면 여시를 믿는 것입니다.
信如是。经里所说的话 就是言语，言语。
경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언어입니다.
说佛一切法，
부처님의 일체법은,
所说一切法，只要你信，信就能入。
설하신 일체법은 여러분이 믿기만 하면, 믿으면 곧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言如是，这是 阿难说的话。
이와 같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아난이 한 말입니다.
说这一部经的法呀，我亲自听佛说的，如是。
이 경전의 법을 내가 직접 부처님으로부터 들었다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믿고 받아들이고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说你信受，不要怀疑。
我闻呢，就听啊，我亲自听见的，叫闻成就。
아문은 바로 내가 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들었다는 말인데 문성취라고 합니다.
就是在佛入涅槃、阎王涅槃的时候，
이것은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실 때에, 장차 열반에 드시려고 할 때에
阿难呢，请问佛，那么在佛入灭之后，结集佛经的是前头应该如何呀？
아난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입멸하신 후에 경전을 결집할 때에 경전의 앞머리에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应该如何说呀？佛就告诉他：不是我闻一时，佛在某处某处。
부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여시아문 일시에 부처님께서 어느 곳에서,
闻就是我亲自听闻的，就 闻成就。
문은 바로 부처님에게 직접 들었다는 말이고 문성취입니다.
一时呢，这个法说的因缘成就了，即说法 的主，一切众生给此法有缘，
일시는 이 법이 설할 인연이 성숙했을 때입니다. 설법의 주와 이 법과 인연이 있는 일체 중생이 이 법을 설하는 인연을 불러옵니다.
感佛说此法，这感应道交的意思。
바로 감응이 서로 교차함을 뜻합니다.
不失时，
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인연이 성숙했고 시절 인연이 서로 감응했을 때에 설법주와 경청하는 대중들이 원융한 때에 대중이 모두 함께한 이때를 일시라고 합니다.
因缘成熟的时候，机感相应的时候，主伴圆融的时候，说话的主跟听 者伴，大家都意识，这叫意识。
왜냐하면 시기는 정해진 체가 없습니다.
为什么时无定体 呀？
시간은 어떤 표준이 없습니다.
时间没有一个标准的。咱们最近讲华经、讲圣经，阿僧祇品，就 讲这个事。
우리가 최근에 화엄경에서 승지를 이야기했는데 아승지 품에서 이 일을 말합니다.
这佛经都叫 意识，就是因缘契 合，说法因 缘成就了。
그래서 불경에서는 모두 일시라고 합니다. 바로 설법의 인연이 개합하고 설법의 인연이 성취한 때입니다.